출마 기자회견하면서 공약들을 몇 가지 내셨는데 진주 출신의 대기업을 유치하겠다.
예.
위원장님, 이 가능한 겁니까? 네.
진주 출신의 대기업의 퇴직 임원들, 이분들의 활용도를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.
네.
그러니까 그렇게 퇴직 임원들을 활용하는 방법으로 그분들의 엘지, 지에스, 삼성, 효성 이런 부분, 에스케이까지도 그 퇴직 임원들이 진주에 좀, 어, 기업 유치, 대기업 신규 투자하는 그런 첨단 산업 같은 경우는 어, 이것이 가능하다.
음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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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사십 대, 오십 대 젊은 진주 출신의 기업가들도 있거든요.
네.
이분들도 사실은 고향에 좀 이렇게 기회만 되면 투자하려고 하는 그런 분도 있어요.
네.
저희들이 그 기업 유치 추진단을 만들어서 대대적으로 그런 퇴직 임원들을 채용할 수 있으면 채용하고 최소 비용으로 현재 뭐 불필요한 비용들은 줄이고 그분들에게 월 급여를 줘서라도 어, 유치 추진단에 힘을 실어주겠다 이 얘기죠.
네. 네. 아유.